안녕하세요, 꽃바람티비입니다. 아, 한참 동안 제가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계속 지난주에도 눈이 계속 오고 어제까지도 눈이 와서 조금 애들 눈 녹으면 영상 좀 올려보려고 했더만 눈이 또 와가지고 아직도 눈 속에 갇혀 있습니다, 애들. 그래서 오늘은 몇 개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얼른 눈이 녹은 다음에 제가 몇 개라도 영상 올려보려고 했는데 이제 오늘부터 영상권으로 내려가니까 아이고, 내일부터는 이제 좀 몇 장 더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근데 지금 일부 애들, 녹은 애들 몇 개만 한번 영상 담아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좀 추워지긴 했어도 눈이 오니까 애기들이 물 대용으로 눈이 녹아서 물을 먹고 나니까 애기들 조금 생글생글해진 모습이 보입니다. 이제 색감은 살짝 좀 탁해지긴 했어요. 아직은 눈 속에 갇혀서 얼어있는 상태라 지금 색감이 화사하진 않아요. 이제 화사한 모습은 봄철이 돼야 화사한 모습이 나오겠죠. 이 아이는 자주 보셨죠? 헤라창 바위솔입니다. 헤라창. 지금 이쪽은 햇볕이 조금 찌는 피는 관계로 애들이 조금 빨리 녹아서 이렇게 아직은 눈 속에 있고, 헤라창 소품입니다. 얘가 지금 아마 한 달 정도 이제 눈도 안 오고 하면 색감도 더 예뻐지고 짱짱해질 거예요. 봄철에는 더 예쁜 색깔로 변하죠. 헤라창 바위솔. 레인보우하고 닮은 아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레인보우는 좀 얼굴이 크게 크고 잎장수도 많은데 헤라창은 잎이 좀 뾰족하게 크는 편이에요. 잎장수도 조금 적은 편이고, 지금 눈 속에 갇혀 있다가 이제 눈이 해동되면서 애들 눈 속에서 탈출한 모습입니다. 헤라창 바위솔이었습니다. 예, 다음 아이입니다. 허니 바위솔. 얘도 일부는 녹았네요. 얘는 아직도 눈 속에 갇혀 있고, 빨리 녹은 아이 모습만 찍어 봅니다. 허니 바위솔도 이제 댈러스 바위솔이랑 그런 애들과 같은 과인데요. 이제 색감이나 성장하면서 얼굴 모습이 살짝씩 바뀝니다. 허니 바위솔 가을철 영상은 굉장히 붉게 물들어서 예뻤고요. 지금은 눈 속에서 크는 관계로 색깔이 또 바뀌었습니다. 진한 와인색에 가까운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소품이고요. 소품은 몇 개 없습니다.
허니 바위솔, 허니하고 허니하고 두 종류가 있는데 어, 색감도 좀 틀리게 나오고 입장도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지금 겨울철 모습은 거의 비슷한데 지금 또 하우스에 있는 모습하고 밖에서 이렇게 노숙하고 있는 모습하고 얼굴이 다릅니다. 그런 거는 참조하시고요. 허니 바위솔, 눈 속에서 갇혀서 있는 아이, 이제 해동돼서 이렇게 예쁘게 크는 아이, 눈 속에서 갇혀 있었어도 이렇게 눈이 녹으니까 건강하게 잘 커주고 있습니다. 허니 바위솔 요 아이는 중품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어져 있어요. 허니 바위솔이었고요. 네, 다음 아이 레드 뷰티입니다. 레드 뷰티도 아직 눈 속에 갇혀있네요. 지금 노숙하던 아이들은 이제 거짐 다 소진되고 한 여섯 개 정도 남았고, 하우스에서 크는 아이는 있습니다. 근데 노지 활동하고 있는 아이는 딱 여섯 개, 여섯 개 남았네요. 여섯 개. 이렇게 레드 뷰티 얼큰이로 크는 아이 중에 하나죠. 근데 지금 추워서 겨울철이라 동면에 들어간 상태로 이렇게 웅크리고 있습니다. 눈 속에 파묻혔다가 눈이 녹은 상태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겨울철에도 아이들 잘 자라주는 모습 영상에 담아봅니다. 레드 뷰티도 와인색으로 물드는 아이인데요. 얼큰이로 크면서 예쁘게 좀 고급진 아이예요. 네, 단점이 있다면 자구를 많이 생성을 못해요. 많으면 서너 개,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한두 개씩 밖에 못 따는데, 지금 요 아이들은 내년 봄에 자구 다시 생성할 예정입니다. 어린아이가 아니에요. 얼굴 하나짜리라도. 레드 뷰티 바위솔입니다. 눈 속에서 잘 커주고 있네요. 이 아이도 레드 뷰티. 눈 속에 파묻힌 아이들. 나름 저는 예쁜 것 같아요. 눈 속에 같이 있어도 얘네들은 눈이 녹아야 물이 돼서 그 물을 또 다시 먹고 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레드 뷰티 바위솔입니다. 예, 다음 아이 오던스던입니다. 아, 얘도 새로운 그 거미바위솔 중에 하나인데요. 신상이에요. 지금 가을철에 제가 처음 들여와서 노숙이 되는지 실험하느라고 올 가을부터 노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불안했는데 끄떡없네요. 이게 눈 녹았어도 잘 버텨주고 있고요. 이렇게 색감은 브라운 색깔에 가까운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또 이제 눈이 해동되면 또 색깔이 다르게 변하겠죠. 오던스던 바위솔입니다.
얘는 아마 일반 거미바위솔보다 자구를 바글바글 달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처음, 처음으로 보급해준 농가에서도 몇 년 만에 출시됐다 하더라고요. 좀 귀하게 키우시고 싶은 거미가 있듯이, 있다면 오던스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어 이름으로 오던스던 바위솔입니다. 예. 봄철에는 또 다른 색깔이 될 거고요. 자구 생성도 할 거예요. 눈이 뺑 둘러서 꼭 왕관을 쓰고 있는 것 같네요. 오던스던 바위솔. 여기는 아직도 눈밭입니다. 이쪽은 살짝 녹은 모습. 오던스던 바위솔입니다. 다음 아이입니다. 와인그린 바위솔. 와인 색깔하고 그린 색깔하고 같이 나온다고 해서 아마 와인그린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것 같습니다. 제가 지어준 이름은 <laughs> 아니고요. 요거는 딱 딸랑 다섯 개 남았네요. 올가을에 조금 이렇게 만들어 놓네. 다 소진되고 이렇게 딱 다섯 포트 남았어요. 눈 속에 갇혀 있다가 눈이 해동되고 이렇게 짱짱하게 끄떡없이 잘 커주고 있네요. 확실히 좀 묵은 아이가 노숙에 강한 것 같습니다. 너무 어린 아이를 노숙시키면 냉해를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 달 정도 됐나? 한 달 조금 더 됐나? 새로운 신상 수입 바위솔이라고 해서 좀 어린아이를 좀 구입을 해서 키워보고 있는데요. 아직은 적응력이 없어서 그런지 애들이 하우스에 넣어놨는데도 영하권이 너무 팍 떨어지니까 냉해를 많이 입더라고요. 그래서 수입해온 아이들 중에서도 묵은 아이를 구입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수입한 지가 좀 그래도 이, 삼 년은 된 아이들을 구입해서 키우시는 게 적응력이 빠른 것 같습니다. 저도 새로운 신상이라고 해서 그냥 겁도 없이 이번에 들여놨더니 온도가 팍 떨어지니까 냉해를 입어서 몇 개라도 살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살려봐서도 이제 예쁘게 키워서 우리 시청자분들께나 구독자님들께 어, 보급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어린아이보다는 이렇게 묵은 아이들이 아, 노지 월동에 강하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제가 키워보고 이렇게 접해야만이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 키워보지 않은 아이들은 저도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네요. 제 속에서 나온 아이들이 아니고 그냥 제 손길을 통해서 어, 키운 아이들이다 보니까 그런 거는 참고하세요. 와인그린 바위솔 딸랑 다섯 개 남았습니다. 소품 품절돼도 조기 품절돼도 양해 바랍니다. 와인그린이었습니다. 네, 다음 아이 빅레드 바위솔입니다. 얘도 아직 눈 속에 갇혀있네요. 얘도 지금 노지 시작한 지에는 한 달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어, 눈이 많이 쌓여 있어서 걱정을 했는데 눈이 녹았는데 아직 끄떡 없습니다. 아, 한 일주일 이제 햇볕 잘 보고 하면 애들도 짱짱한 모습으로 색깔도 변하고 붉은빛으로 물이 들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눈이 해동된 관계로 색깔이 조금 탁하게 나오고 있네요. 어, 바위솔의 매력은 항상 같은 색깔이 아니고 이렇게 온도나 기온이나 눈 맞은 거, 비 맞았을 때 이렇게 항상 변하는 모습이 있어서 그게 매력인 것 같습니다. 맨날 똑같은 모습이 아니고. 어, 빅레드 같은 경우도 얼큰이로 크는 아이 중에 하나인데요. 얘는 이제 봄철 되면 자구 떼어서 각자 분가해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얼굴도 커지고 색깔이 굉장히 정열적으로 붉게 물드는 아이예요. 그래서 큰 빅레드란 이름이 지어진 것 같은데요. 색깔 제가 작년에 구입했나 재작년에 구입했나 그때 모주로 가져올 때 너무 이뻐서 솔직히 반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제 눈에 띄는 대로 모주를 구해서 이렇게 키워놓은 아이들이에요. 빅레드 바위솔. 지금은 눈이 녹아서 해동된 관계로 색깔이 조금 덜 예뻐요. 네, 이게 눈이 완전 해동되고 나면은 색깔 예쁘게 변할 것 같습니다. 봄철이 되면 굉장히 화려하고 진한 강렬한 정열적인 그런 레드 색깔로 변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얼큰이로 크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빅레드 바위솔이었습니다. 예, 다음 아이 킹네임 바위솔입니다. 얘는 지금 해동되어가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아직 일부는 눈 속에 갇혀 있습니다. 얘도 눈 속에 갇혀 있고 이 아이는 해동이 됐습니다. 근데 한 이, 삼 일은 햇볕을 쨍쨍 또 맞아야 더 예쁜 색깔로 변할 것 같아요. 킹네임 바위솔도 얼큰이로 크는 아이 중에 하나죠. 근데 굉장히 고급지고 멋스럽게 크는 아이예요. 지금은 이렇게 겨울철이라 동면하고 있어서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봄철 되면 굉장히 멋스럽게 변하는 아이예요. 좀 위로 뾰족하게 크면서 크는 아이거든요.
얘도 좀 웅장하게 크는 매력이 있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 이렇게 자주빛을 띠고 있는데요. 봄철에는 살짝 그린 색깔하고 와인 색깔하고 겹쳐진 색을 띠면서 더 예쁜 모습으로 변하실 겁니다. 또 하우스에서 크는 아이들의 매력과 이렇게 완전 노숙으로만 키는 아이들의 매력이 다르, 다른, 다른 점이 있으니까 그거는 참조하시고요. 또 아파트 베란다에서 통풍만 잘 시켜주시고 키우시면 충분히 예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킹레인 바위솔입니다. 요게 지금 바닥에 있는 애들이라 제가 쭈그리고 앉아서 지금 촬영을 하다 보니까 말소리가 크게 안 나와도 조금 귀를 기울여 주세요. 킹레인 바위솔입니다. 얘는 소품입니다. 킹레인 바위솔. 다음 아이는 마스틱 바위솔입니다. 얘도 많지는 않습니다. 몇 개 안 남았어요. 마스틱. 이제 봄에 팔 아이들은 지금 하우스에서 크고 있고요. 노지 활동하고 있는 아이들은 몇 개 안 남았네요. 마스틱 바위솔도 누주와 좀 닮은 꼴인데요. 얘는 좀 뾰족하게 크면서 잎이 조금 넓은 모습을 띠고 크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노숙 중이라 그 꽃분홍색이 안 나오고 적색에 가까운데요. 봄철이 되면 꽃분홍색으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마스틱 바위솔. 아, 얘도 얼굴이 작게는 안 크고 어느 정도까지는 크는 것 같아요. 마스틱 바위솔입니다. 색깔이 이렇게 눈 속에서 갇혔다가 눈이 녹은 모습이에요. 요거는 삼색이 하나 거기서 꼽사리 껴서 키고 있네. 얘는 마스틱 바위솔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키우시면서 겨울철 모습 참고하시라고 영상 담아봅니다. 마스틱이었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아이입니다. 하이디 바위솔. 하이디, 저도 올해 처음 접하는데요. 아, 재작년에 들어와서 농사 짓고 지금 작년 키워서 올해 처음으로 출시하는 아이입니다. 하이디 바위솔. 눈 녹고 나서 굉장히 애들 좀 생글생글해진 것 같습니다. 좀 많이 말라 있었는데 색감도 충분히 지금 겨울철 모습으로 예쁘게 크고 있고요. 얘는 아직도 눈 속에 갇혀 있네요. 하이디 바위솔입니다. 다른 바위솔에 비해서 자구 생성을 그냥 지멋대로 달아주는 아이 같아요. 동그랗게 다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마름모꼴로 달기도 하고 삼각형 모양으로 나오기도 하고 자구 생성을 완전히 내 맘대로 달고 있네요. 하이디 바위솔 소품입니다.
이렇게 눈이 녹고 나니까 애들이 예뻐진 것 같아요. 하이디를. 하이디 바위솔 이렇게 하이디 바위솔 애도 동글동글하게 크고요. 아주 작게 크는 아이는 아니고 하이디도 얼굴을 봄철에 떼어서 따로따로 분가해서 예쁘게 작품 만드시면 얼굴이 좀 동글동글하게 크면서 예쁘게 자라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미모에 달라붙어 있는 관계로 모습이 뭐 삼각형 모양, 뭐 마름모꼴 지 멋대로 크고 있어요. 하이디 바위솔이었고요. 어, 가격 문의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제 상담전화 나가고 있으니까 전화기는 제가 항상 소지하고 오픈하고 있으니까요. 어, 궁금하신 점이나 주문하실 때는 저한테 문자로 문의 바랍니다. 아, 꽃바람이었고요. 다음 영상까지 건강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